안녕하세요. Bay Area realtor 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2024년 2월 29일 유튜브 녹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1 million대 집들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짧게 한번 말씀 더 드리고, 다음 2층 집 구매시 Privacy에 관련되어서, 그리고 어제 페인트 칠 관련돼서 케비넷 제가 오늘 잘 된 집이랑 비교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investor 중에 flipping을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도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illion대 집들이 지금 사라지고 있는데 오늘은 Cupertino하고 Santa Clara Sunnyvale block tour 다녀왔거든요. Cupertino 지역에 오늘 집이 3개 나왔어요. 이번 주에. 하나는 3.5 정도 되고 3 million, 2.68 이렇게 3개 나왔어요. Cupertino에. 그리고 Santa Clara에 1.58에 나왔는데 square feet이 1141 square feet 작죠? 1477도 1.5에 나왔고, Sunnyvale은 이 정도 가격 2.84, 2.8, 2.65 정도에 나왔고요. 그다음에 1.99에 나온 것도 하나 있었어요. Sunnyvale에 두 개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타운하우스예요. 타운하우스 다 타운하우스. 그리고 1000 square feet 살짝 넘는 1.2도 있었네요. 여기는 가보지는 않았는데 제가 오늘 다녀온 집들 몇 가지 설명드리면서 어제 하나 설명 빠진 거 하나, 빠진 건 아니고요. 어제 그 페인트 칠 설명드렸던 그 집 있죠. 5 million에 나왔던 그 집에 대해서 제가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페인트 칠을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집이 페인트 칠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여기 다 힌지로 칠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제가 차라리 이렇게 할 바에 안 하고 그냥 두는 게 낫다고. 바이어한테 옵션을 주는 게 이렇게 할 바에는 훨씬 더 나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원하는 색깔 수리를 할 수도 있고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잘 예쁘게 칠할 수도 있고, 이렇게 페인트를 칠해 놓으면 옵션이 없어요. 무조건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잖아요. 여기 보세요. 다 해갖고 며칠 사용도 안 해가지고 열었다 닫았다 몇 번 하니까 다 까지잖아요. 이것도 이 스킬도 아주 낮은 quality의 skill로 페인트 칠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잘 되어 있는 집을 제가 사진을 찍어 왔는데 이 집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햇빛에 거의 조명에 받아서 잘 나온 게 아니라 조명 없이 제가 최대한 조명 안 받고 찍으려고 찍었는데도 정말 이거 매끈하게 아주 잘했어요. 이 정도면 여러 번 미스칠 한 거고 손톱 자국도 쉽게 잘 안 나겠더라고요. 그리고 안에도 이렇게 보면 힌지 다 빼고 작업을 했고 안에도 깨끗하게 다 청소를 잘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페인트 칠을 하면 옵션이 있어요. 내가 수리를 이 집이 어떤 집이냐 하면 요 집이었어요. 여기 보이죠? 여기 벽으로 부엌을 보면 예, 이렇게 되는데 제가 여기서 사진 찍었거든요. 여기 타일로 이쪽도 예쁘게 했어요. 그러니까 흰색을 칠해도 이렇게 예쁘게 잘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옵션이 내가 뭐 자금이 좀 여유가 없다면 부엌은 그냥 좀 살다가 해야 되겠다 라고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뭐 수리하고 들어가야 되겠다, 나는 이 색깔 마음에 안 든다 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는데, 아까 처음 보여드린 그 집은 옵션 없어요. 그냥 스트레스 받아서 나중에 못 살아요. 그냥 무조건 다 수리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눈을 좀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집 보실 때, 아, 이 집은 내가 옵션이 있겠네 라는 정도는 알고 오퍼를 내시면 도움이 되죠. 요 집이었고요. 오늘 Sunnyvale에 나왔어요. 깔끔하게 진짜 페인트 칠 잘 해놓았어요. 가격은 1.94, square feet도 좀 작고 이런데 예쁘게 잘 안에는 되어 있었어요. 관리도 잘했고. 그리고 2층 집 구매를 할 때 고려사항이 있어요. 이 집인데 Cupertino 오늘 나온 집이거든요. 여기 가보시면 master room에서 뒷집을 볼 때 여기가 master room인데 이렇게 됐어요. 이 베란다에서 여기 2층이거든요. 2층에서 옆에 이쪽 다 볼 수 있는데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다 안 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완전히 완벽하게 뒤에서 이렇게 그 창하고 2층에서 저쪽 집을 볼 수 없게끔 이렇게 나무들이 다 조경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제가 넣어놨는데 이런 식으로 나무가 없다 그러면 항상 이렇게 블라인드 치고 생활을 하든지 좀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을 보실 때 이런 조경이 어느 정도 이렇게 Privacy를 가려줄 수 있는 그런 점들도 한번 고려를 하시고 집을 보시면 나중에 오퍼 내실 때, 아, 내가 그 정도는 알고 오퍼를 낸다라는 게 있으면 이사하시고 난 다음 조금 스트레스를 덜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봤고요. 제가 그 다음에 flip 관련해서, flip이 이제 집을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파는 잘 아주 이제 quality가 낮은 집들을 사가지고 flip을 보통 해서 우리가 마켓에 나와서 잘 고쳐진 집을 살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집을 들어가서 flipping 하셔가지고 그냥 사실 수 있어요. 근데 두 가지를 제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1500 square feet하고 1600 square feet 정도 요런 집들이 모여있는 지역에 내가 살다가 불편해서 2층으로 extension을 하든, 이제 보통 이 정도 square feet이면 lot이 좀 작기 때문에 2층으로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2층으로 해서 2400까지 늘린다. 아, 이사 가기도 귀찮고 힘들고 다시 집 이렇게 다시 집 보고 팔고 사는 게 너무 이제 부담되어서 이렇게 한다 라는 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좀 말리고 싶어요. 왜 말리고 싶냐면 이런 지역에 갑자기 2400 square feet이 등장을 하면 일단은 파실 때 좀 힘들어요. 이런 지역에는 이런 사이즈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돈을 막 많이 들여가지고, 많이는 안 들여 최대한 아낀다고 해도 많이 아껴가지고 막 디자인이 이상하면 그건 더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좀 적당히 이렇게 곧 디자인도 고려하고 잘 했는데 집이 안 팔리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런 지역은 이 정도 사이즈의 집을 보려고 하는 마켓으로 벌써 형성이 되어 있는 지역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그 집에 큰 집이 딱 들어서면 혼자 큰 집이잖아요. 잘 안 팔려요. 제가 융자하면서 appraisal까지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쪽은 extension 많이 하잖아요. 막 불편해서 하고. 되도록이면 extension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팔고 가시든지 아니면 렌트 주고 이런 사이즈에 있는 지역에 가셔가지고 거기에서 좀 집을 잘 싸게 잘 고르셔가지고 이제 안에 좀 예쁘게 해가지고 사시는 게 훨씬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investor로도 도움이 되고 나중에 안 팔려서 고생하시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가격도 제대로 못 받아요. 자기 잘못하면 자기가 들인 돈도 투자를 제대로 못 받는 경우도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고려하셔가지고 flipping을 하시고, 오늘 제가 두 개 집을 보여드릴 건데 어제 하나 미스를 했어요. 제가 그 시간상 안 되어가지고 어제 나온 집과 옛날에 Palo Alto에 한 수개월 전에 나왔던 집을 제가 두 개를 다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 지역에 2500 square feet이나 막 4000 square feet 되는 집들이 쫙 모이는 좋은 동네죠. 막 집들도 크고. 그런 지역에 뜬금없이 말도 안 돼. 이거와는 상황이 반대죠. 1000 square feet, 1500 square feet 이런 작은 집들이 갑자기 딱 나와요. 물론 싸겠죠. 이런 집은 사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런 좋은 집들이 들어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이상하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사이즈, 물론 lot은 커요. 이런 집들이 옛날에 되어서 이런 집들이 있는 지역은 벌써 다 주인들이, 오너들이 이렇게 확장하고 집 제대로 멋지게 고쳐놓았는데 이 집만 <laughs> 안 고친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good investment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집을 제가 두 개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집인데 이 집이 요 지역 그 몬테세리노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 Los Gatos하고 그 근처에 있는 집이에요. 어디냐 하면 학교는 high school은 Los Gatos High School로 보통 가요. 여기가 여기 Los Gatos 있죠. 여기에서 살짝 북쪽, 북서쪽으로 위치한 요쪽에 위치한 동네인데 여기가 아주 집들도 좋고 비싸고 동네도 운치도 있고 그래요. 여기 보시면 보여드릴게요. 이 집인데 와, <laughs> 이 집이 1200 square feet인데 lot은 거의 2만 square feet예요. 그죠? 근데 이 집이 정말 엉망이에요. 사람 살기는 조금 무서울 정도로 좀 엉망인데 여기 보이면 여기 지금 별로 괜찮게 보여도 이거 완전히 이거 흉가 같아요. 귀신 나올 것 같은 그런 흉가인데 제가 인터넷이 지금 안 빨라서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이 집인데 street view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 집이거든요. 관리도 제대로 안 돼 있어 가지고 나무도 엉망인데 옆집에 이런 집들은 좀 불편했을 거예요. 집이 저러니까. 이게 들어오는 이쪽에서 집이 들어오면 멋지죠. 예. 이 집이 들어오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 집들이 있어요. 집이 어마어마하게 다 좋고 5 million 정도 나가는 집들인데 이 집도 좋고 여기 멋지죠? 좀 시원하게 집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집도 그 metal roof로 해가지고 아주 멋지게 지었어요. 그 위에 있는 집들. 근데 얘 혼자 집이 <laughs> 완전히 엉망이에요. 그러면 이런 집은 사서 고치면 바로 이 옆집하고 레벨이 같이 되는 거예요. 조금만 예쁘게 고쳐도. 그러니까 여기 대부분 집들이 얼마냐 하면 이 집이 지금 난 거면 2.85 났거든요. 이 집은 8.25, 그냥 Zillow가 estimate 한 거니까 뭐 이거보다 많이 나갈 수도 있고 좀 작게 나갈 수도 있겠죠. 8 million, 5 million, 4.7, 이 집도 5 million 뭐 이런 집들이 모여 있는데 얘 혼자 이 2.8이잖아요. 그럼 이런 집은 사서 뭐 million 들인다 해도 뭐 4 million 되면 그냥 레벨이 같아지는 거예요. 뭐 5 million 정도 되는 거죠. 뭐 근데 그 정도까지 금액 안 들어가죠. 다 부수고 뭐 조경 좀 하고 한다 해도 뭐 million 안쪽으로 해서 70만, 80만 불 들이면 뭐 완전히 level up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flipping을 하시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그 반대로 가시면 좀 손해 본다는 이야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시면. 그래서 얼마 전에 있었던 이 집이 Palo Alto에 <laughs> 이런 집이 났어요. 완전히 흉가에 사람도 안 살고 이게 어떻게 자식들이 팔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사진도 없어요. 이게 작년 10월 23일 날 제가 여기 갔거든요. 브로커 투어 갔는데 이 집이 사람이 제일 많았어요. <laughs> 전부 다 invest 하려고 다 막 이 집 막 완전히 그냥 이런 흉가를 보려고 복잡복잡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집이 여기 있는 요 2.5 지금 value가 이 정도 나가는데 지금 뭐 수리하고 있든지 하겠죠. 나중에 다 되면 제가 한번 지나가서 한번 나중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옆집도 5 million, 뭐 6 million 이렇게 4 million 나가는 이런 Palo Alto 동네에 이런 흉가가 있으니까 이런 집은 사서 하면 레벨이 같은 집으로 그냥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그래서 비용만 잘 절약하셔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하면 이렇게 invest 하는 거는 아주 good investment 되는 거예요. 그래서 flipping 하실 때 자기가 현재 집에 살고 있는 그 동네를 잘 보시고 아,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는 것보다는 그냥 렌트 주고 이사를 가시든 아니면 지역 자체를 옮겨 가지고 이런 집을 사가지고 업그레이드 하시든 그런 옵션들을 어떻게 하면 자산을 좀 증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연구를 하시고 공부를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자산 증식이 훨씬 좋다라는 걸 제가 업데이트 해드리기 위해서 한번 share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